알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희야쌤의 여덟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우쿨렐레를 메고 룰루랄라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싱! F, B 플랫 메이저 세븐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이백으로부터 C seven, F seven, F 잡은 상태에서 삼백삼 호, 원래는 백삼 호까지 해서 네 개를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힘드시면 삼백삼 호 하나만 더 추가시켜서 누르시면 됩니다. F seven. 오늘은 칼립소 커팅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칼립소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이렇게 하죠. 근데 칼립소 커팅은 두 번째, 네 번째 down에 커팅을 넣습니다. 어떻게 되면은 손을 여기서 손 보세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여기 보면 통통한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우리 우쿨렐레 네 줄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손목이 어떻게 돼요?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소리가 나는 게 커팅입니다. 커팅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cut up, up, cut up, down, cut up, up, cut up, down, cut up, up, cut up. A 파트는 첫째 마디는 down하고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둘째 마디는 칼립소 커팅. Down, cut up, up, down, up. 다시 down을 잡고 넷째 마디를 칼립소 커팅. 네, 반복입니다. Down, 칼립소, down, 칼립소. 자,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이십오 마디 메아리는 에프 세븐입니다. 자, F 잡은 상태에서 삼 번 손가락으로 삼백삼 호, 사 번 손가락으로 백삼 호. 원래 에프 세븐인데요. 만약 노래 부를 때 힘들다, 네 개 잡기 힘들면은 사 번 손가락 있는 거를 좀 빼셔도 됩니다. 그래서 삼백삼 호를 누르시고 한 박자로 하나, 둘, 셋, 넷. 여기만 사 비트로 합니다. 그 다음 B플랫 메이저 세븐부터는 다시 칼립소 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도돌이표 갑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사십일 마디부터는 뮤트입니다. 자, F를 잡고 다운 했죠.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행을 떠나요. 이때부터는 뮤트를 잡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오! 다시 어디로 갑니까? 다시 도돌이표 가요. 에프 세븐 잡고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끝날 때 F, C 세븐, F 하고 끝나면 됩니다. 둘, 셋, 넷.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하나, 둘, 셋, 넷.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